안녕하세요. 횡성댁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도시의 소음에서 벗어나 시간이 천천히 흐르는 곳 강원도 횡성 가담리의 전통 목조 농가주택을 소개합니다. 아궁이의 따뜻함, 서까래의 깊은 멋, 그리고 산자락과 텃밭이 어우러진 아늑한 주택입니다. 뒤쪽 산에서 가끔 딱따구리가 나무를 두드리는 소리가 맑고 규칙적인 리듬으로 들려오고 그 뒤를 이어 산새들이 가볍게 날아와 지붕이나 텃밭 주변에서 노닐곤 합니다. 토지는 197평의 대지로 되어 있고요. 주택은 23평, 접은 기역자 형태로 배치되어 있어 마당을 감싸는 구조입니다. 집이 마당을 품고 있는 전형적인 농가주택 형태이기 때문에 바람막이, 채광, 동선 모두가 안정적입니다. 지금 보시는 방은 아궁이 방인데요. 이런 아궁이 방이 살아있는 목조 구옥은 요즘 시장에서는 거의 찾아보기 어려운데요. 이 매물의 희소성과 가치를 더욱 높여주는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굴뚝도 두 개나 설치해 두었습니다. 주택 뒤쪽에는 작은 정원처럼 꾸며 사용할 수 있는 아담한 뒤뜰 화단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재도 꽃과 식재가 심겨져 있어 사계절 내내 색감이 살아있으며 조용한 산자락을 배경으로 꽃을 가꾸는 힐링 생활이 가능합니다. 전통 구옥과 어울리는 이 아담한 화단은 집의 분위기를 한층 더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우리 주택만의 특별한 매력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저희 집의 중심 공간인 거실인데요. 천장을 가득 채우고 있는 서까래 구조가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 굵고 단단한 목재 서까래가 그대로 노출되어 있어 요즘 신축 주택에서는 찾아보기 어려운 전통 목구조만의 깊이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서까래의 결, 색감, 세월의 흔적이 그대로 드러나 단순한 거실이 아니라 한옥 고유의 품격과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공간입니다. 햇빛이 들어오는 방향과 어우러지면 목재 고유의 따뜻한 톤이 더 강조되면서 앉아있기만 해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전통 농가의 감성적인 리빙룸이 되겠습니다. 이런 서까래 거실은 전통 건축을 좋아하시거나 자연과 어울리는 집을 찾으시는 분들께 큰 감동을 주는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집의 또 하나의 특징은 거실에서 바라다 보이는 텃밭 전망인데요. 거실에 앉아 있으면 창 너머로 잘 정리된 텃밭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집안에서 생활하면서도 사계절 농작물의 변화를 그대로 감상할 수 있어 마치 작은 정원을 바라보는 듯한 편안함을 줍니다. 또 하나 눈여겨보실 부분은 텃밭 경계를 따라 심겨져 있는 나무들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면 텃밭 주변으로 일정 간격을 두고 나무들이 식재되어 있는데 이 나무들이 단순한 조경 역할을 넘어서 사생활 보호와 바람막이 역할까지 해주는 자연 울타리가 되어줍니다. 저희 주택은 경계수가 잘 자리 잡고 있어 텃밭이 살아있는 생활 정원처럼 느껴지는 점이 큰 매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 주택은 전통 농가의 원형이 보존되어 있고요. 넉넉한 텃밭과 넓은 마당, 다양한 부속 공간, 횡성 IC까지는 5분 정도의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래된 구옥 특성상 부분 보수는 필요하시겠지만 그만큼 가격 경쟁력이 있으며 전통 농가를 본인 취향에 맞게 리모델링하고 싶은 분들께서는 더없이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서까래와 아궁이방의 정취, 거실창으로 펼쳐지는 텃밭 풍경, 뒤뜰 화단과 산자락이 이어지는 아득한 입지까지 전원 생활의 매력을 모두 품은 곳입니다. 지금까지 강원도 횡성읍 가담리 전통 목조 구옥의 농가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언제나 행복하세요.